주로 엄마 집에 가보겠습니다. 네, 칠 분 만에 끝났네요. 식사 좀 하거라. 네, 바로 여기가 엄마 집. 여기가 제 집. 발도 잘 깎았어요. 발도 부서져가지고.
잘했어요.
그거 들고도 없는데 발도 왜 부서졌을까요?
잘 가요.
이따 갈 거예요.
제가 가지 말래요.
응? 그거는 괜찮아, 마스크는. <laughs> 응? 네, 희망이가 놀자네요. 이리 와. 누나가 놀자며.
연구를 해야 돼요. <clears throat> 노는 거는 노는 거고.
야, 그전에 다친 누나 책임 못 준다. 그거는. 형아가 뭐 챙겨주겠지. <laughs> 이제 엄마 아시다 받을 돈이 다 썼겠네.
응?
오만 원 받을 때 했으니까.
응.
다 뜯었니?
돈 이런 건 써도 되는 거고. 그래.
어, 엄마, 오만 받을 때 했으니까 그 오만 원 중에서 옷을 잠바 사 먹고 이제 돈을 저거 사 먹었으니까 돈도 없겠구나 싶겠지. 네, 몸풀기 합니다. 네, 우리 희망입니다. 희망아, 한 말씀 해주세요. 뿌둥이한테 한 말씀.
아이고.
빠이빠이. 뿌둥이도 빠이빠이.